안녕하세요. 오늘은 샘집 운동기구 언박싱을 찾아보게 된 김귀래.
현창훈.
김웅재입니다.
와! 오늘 어떤 기구가 저희가 준비되어 있나요?
일단 운동기구는 확실한데 용도를 잘 모르겠어요.
저희 그럼 일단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떤 운동기구인지 알 것 같지 않으신가요?
계단 올라갈 때랑 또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저희 체력 측정할 때 많이 썼던 운동기구 같아요.
네, 네,
첫 번째 제품은 에어로빅 스텝이라는 제품입니다.
네, 네, 네.
여기 그렇게 적혀 있고요. 그래서 나와 있다시피 저희가 이렇게 계단을 오르듯이 <laughs> 따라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그 다음에 어떤 또 제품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동그란 게 있죠? 그 동그란데 서클이라고 합니다. 무슨 필라테스 서클이라고 하는데 뭐에 쓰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어디에 쓸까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여기 써져 있네요. 이 필라테스 서클은 신체 좌우 밸런스 균형 있게 신체 근력 강화 및 이제 안정을 해주고, 또 쭉 읽어주시겠어요?
복부, 팔, 어깨, 골반 강화에도 효과가 있네요.
그 다음에 어떤 효과가 있죠? 김민지 씨?
탄력 있는 몸매 유지를 위해 탁월한 서클이라고 합니다. 필라테스.
네. 이제 곧 여름인데 또 탄력 있는 몸매 유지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저도 적극적으로 애용해야겠어요.
뱃살이 빠질까요? 이걸 쓰면? <laughs>
네, 여기 요가에도 쓸 수 있고, 그다음 필라테스에도 쓸 수 있고, 스트레칭, 다이어트, 가장 중요한 다이어트에도 쓸 수 있다고 나와 있네요.
좋은 운동기구네요.
네. 다음 운동 기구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거는 뭘까요?
이거 보니까 무릎이 있고 무릎을 싸고 있네요. 무릎을 싸고 있는데 보니까 운동 시에 무릎에 좀 충격이 오지 않기 위해서 무릎 보호대 같아요.
현창훈 씨는 어떠세요?
저도 이거 스포츠 경기 때 가끔 봤어요.
네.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모두 다 아시는 그것입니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크네요. 허벅지에도 걸쳐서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설명이 다 영어로 나와 있어서,
비쌉니다.
네, <laughs> 98,000원짜리입니다.
비쌉니다. 98,000원입니다.
<laughs> 굉장히 비싸고요.
예.
그리고 굉장히 파란색이네요.
<laughs> 다음 제품 또 무엇이 있을까요?
이게 색깔 있는 아령인데 <clears throat> 한번 볼까요?
모두가 좋아하는 그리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아령입니다. 3kg짜리고요.
이렇게 팔 운동을 할 때 쓰는 거예요.
네, 가볍기 때문에 회원분들이 굉장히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뚝 근육이 생기겠어요.
아, 좋습니다. 다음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저희가 이제 마지막 제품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이건 어디에 쓰는 용품 같으세요?
팔굽혀펴기요.
팔굽혀펴기요.
네.
이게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미끄럼 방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말씀해주신 대로 팔굽혀펴기 사용할 때 손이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좋네요.
아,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준비한 제품들은 여기까지고요.
진짜네요.
오늘 제품들 보면서 어떠셨나요?
아, 앞으로 이 운동이 호락호락하지 않겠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운동은 항상 호락호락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김은지 씨는 어떠셨나요?
샘튜브 회원 여러분 다들 건강해집시다.
와!